싸가지의 뜻, 싸가지의 정의는 싸가지 없는 연놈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싸가지는 싸가지가 없다, 이 말은 싹수가 노랗다는 뜻입니다. 빈정대고 깐죽된다. 말이 짧다. 꼭 토를 단다. 말꼬리를 자른다.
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.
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싸가지 없는 연놈 네 가지 특징. 싸가지의 정의는 싹수가 노랗다는 뜻이고, 첫 번째는 빈정대고 깐죽된다. 두 번째, 말이 짧다. 세 번째, 꼭 토를 단다. 네 번째, 말꼬리를 자른다. 싸가지 없는 연놈들의 특징이었습니다.